와! 또 노아 있어! 이거 노아잖아, 노아잖아, 이거 노아잖아! 진짜 미치겠다, 노아가 왜 이렇게 많아! 진짜 미치겠다, 이거 노아야, 또! 바로 랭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공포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또 누굽니까? 2D 덕질 고수입니다. 이런 랜덤깡 한두 번 해본 게 아니거든요. 빠른 개봉을 위해서 이 아래쪽만 가위로 다 잘라오겠습니다. 와, 아직 <laughs> 자, 이렇게 다 잘라가지고 왔고요. 이게 그림 상관없이 그냥 다 랜덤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냥 궁금해가지고 이렇게 멤버별로 모아왔고 예진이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으아, 긴장된다. 어? 처음부터 노아 있는데? 잠깐만. 야, 이거 어떡해? 와! 와! 아, 이게 나오는 건가? 어? 어? 이거 뭔데? 왜? 어? <laughs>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여러분, 3개 다 노안데요, 지금? 어떡해? 어떻게 이런 행운이 나한테 왔지? 한 번에 3개 다 볼까요? 오케이. 나 아직 초심자의 버프가 남아있었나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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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쳤어, 여러분. 나 3노아 나왔어. 3개 다 노아 나왔어. 이럴 수가 없어. 심지어 첫 번째 팩에서 이렇게 나왔어요. 나 어떡해, 너무 행복해. 아, 어떡해. 우리 노아 너무 예쁘다. 아, 이 포카가 너무 예쁘다. 진짜 이거 너무 예쁘다. 아, 이거, 아, 얼굴이 또 뭐가 이렇게, 뭐야, 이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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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우리 노아 너무 예뻐. 미치겠다. 아, 진짜. 와, 이거 갑자기 이렇게, 나 지금 손 떨리는 거 보여요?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이거 스티커도 귀여워. <laughs> 미쳤다, 미치겠다. 어떡해. 점콕. 또 이 눈물점 얘기하는 거겠지? 천재 아이돌. 진짜, 진짜 최대한 빨리빨리 보겠습니다, 진짜. 밤비! 와! <laughs> 아, 단체 포카, 그래, 단체 포카가 있겠구나. 나 왜 이 생각을 못해. 진짜 미쳤다. 너무 예쁘다. 아, 이거 진짜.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와. 아, 너무 예뻐. 미치겠어. 어떡해. 아. 아!
아, 진짜 미쳤다. 어떡해. 나 노아가 계속 나와. 나 미치겠어. 어떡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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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이거 두 번째 팩에서 이렇게 나왔어? 나 계속 노아 나와. 근데 이거 폼폼푸린이랑 있는 거 미쳤다. 아니 근데 지금 잠깐만, 이게 맞아? 나 지금 너무 어떡해. 노아야. <laughs> 노아야, 진짜 어떡해. 어떡해, 진짜 나 너무 행복해. 어떡해, 어떡해, 나에게 이런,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어떡해. <laughs> 아, 미치겠다. 아, 이번에는 또 볼콕이야. 진짜 미치겠다. 노아야. <laughs> 귀여워. 하민이 봐. 귀여워. 미치겠다. 나 두 팩 깠는데 이렇게 나왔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와, 최애 풍년이야. 미친. 와, 또 노아 있어. <laughs> 아, 나 미치겠다. 이거 노아잖아, 노아잖아, 이거 노아잖아. 진짜 미치겠다. 노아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진짜 미치겠다. 이거 노아야, 또. 아, 잠깐만. 야, 왜 이래, 오늘? 나 왜 이래? 또 노아야. 나 지금 운수 터졌어, 지금. 아, 귀여워. 은호하고 유준이. 제가 이거 얼핏 봤거든요. 이거 레전드 포카드만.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아, 이번에는 은호가. 아, 나 이거 무조건 드벌해야 돼. 애들 너무 예뻐. 아, 이번에 이렇게 은호가 왔습니다. 아, 너무 좋아. 와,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떡하지? 아! 야, 잠깐만. 아, 진짜 미쳤다. 아, 이거 노아가 그린 걸 거 아니야. 왜 또 이렇게 심통났어? 이쁘게 생겨가지고 진짜 미치겠다. 아, 자세를 이러고 있는 거는 정말 반칙이에요. 진짜. 그치. 아, 이뻐. 아, 이뻐. 진짜 미치겠어. 진짜. 아, 진짜. 여러분, 나 지금 3개 깠는데 노아 이만큼 나왔거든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 진짜 지금, 나 지금 너무 행복해. 나 지금 도파민에 절여졌어. 노아 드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행복해. 아, 다음은 은호. 아, 이 카드 이쁘다. 아, 이렇게 산리오 친구들도 있구나. 아, <laughs> 여러분 그거 아세요? 프린이. 으아, 예준이 아령 들고 있네. 미쳤다. <laughs> 근육에다가 저렇게 뽕뽕 해놨어. 와, 애들 이거 다 미쳤는데? 이것도 무조건 드볼해야 된다. 이거 진짜 제발요. 아! 야, 야, 뭔, 어! 야, 야. 이런 게 있으면 있다고 나한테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미리 마음의 준비를 하게. 왜 얘기를 안 해줬어, 왜? 나 이거 몰랐단 말이야, 진짜. 아, 이뻐. 아, 이뻐, 어떡해. 아, 이뻐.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노아. 그 심지어 나 지금 중복이 없다? 아, 너무 행복해. 어떡해. <laughs> 아, 드디어 이제 하민이다. 아, 밤비 카드도 너무 예쁘다. 아, 이거 진짜 애들 이거 다 모아야 된다, 이거. 하민이가 왔고요. 이것도 무조건 다 모아야 된다. 산리오랑 있는 것도. 아, 예준이, 예준아. 셀카 천재. 미쳤다. 어떻게 이런 깜찍한 포즈를 생각했대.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미친. 이제 슬슬 중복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올해 초콜릿 붙이고 이게 이러고 진짜. 아, 진짜. 아, 네, 진짜. 아직 갈 길이 먼데. 너무 행복해서 미치겠어. 어떡해. 아, 이뻐. 하민이 눈웃음 짓고 있다. 아, 귀여워. 아, 이뻐 죽겠어, 진짜로. 으아, 의민이, 으아, 의민이가 누구야? 으아, 은호다. 아, 이 애들 얼빡. 와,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무조건 제가 드볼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민이 포차코는 중복이에요. 중복인 거는 빨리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왕창 남았거든요, 지금. 노아팩입니다. 노아팩. 아, 은호 전신이 나왔고요. 진짜 이 카드가 진짜 너무 좋아요. 아. 이번 거 하민이 팩이다. 우와. 우와. 아, 레전드 미쳤어. 잠깐만. 아, 가까이서 보자. 와. 100점이래. 센스 미쳤어. 아, 진짜 하민아. 아, 미치겠다. 모자에다가 표정 그려놓은 거 뭐야? 진짜 천재 아님? 이야. 으아. 아, 미치겠어. 아, 이거는 또 귀여워. 미치겠어. 아니, 아, 이번엔 하민이 이렇게, 하민이 전신 복각. 이게 진짜 너무 예쁘다, 이게 진짜. 아, 노아야. 아, 귀여워. 아, 얼굴에 크림 묻히고 이러고 찍었단 말이야. 진짜 말도 안 돼. 마땅주.
너무 예뻐. 아, 미치겠어. 어떡해. 노아 중복도. 아, 예준이 빨대 나왔다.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미친. 이걸 레전드라고 한 이유가 있었네. 진짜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아, 진짜 와, 이거 어떻게 이런, 아, 진짜 디자인팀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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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 미쳤어요, 여러분. 어떡해. 아, 이것도 진짜 무조건 이거 진짜 다 뽑아야 되는데 이거 안 나오면은 진짜 나 운다. 그리고 우리 폼폼푸린 노아 2개 나왔어. 너무 좋아. 하나는 소장하고 하나는 갖고 다녀야지. <laughs> 하민이 중복. 오! 새로운 포카가 나왔어요. 와, 밤비. 와, 이거 구도 미쳤다. 야타스 구도 미쳤다. 맛있어 보여, 케이크. <laughs> 아, 귀여워. 아, 이거 나왔던 것 같은데? 근데 다시 봐도 좋네. <laughs>
자, 중복.
아, 밤비 새로운 거. 밤비 새로운 거 나왔다. 그림 포카. 아, 귀여워. 와, 근데 포즈 이렇게 취할 수도 있는 건데, 노아. 아니, 노아는 왜 포즈를 어떻게 그렇게 취할 생각을 한 거지? 진짜. 아, 진짜 말도 안 돼. 진짜 팬들 환장하는 포인트 다 알고 있다니까? 어! 노아, 밤비인가 봐. 와! 야, 너무 예뻐. 진짜 여러분, 레전드다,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와, 이거 어떡하냐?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잠시만 좀 보자. 아, 미치겠다. 아, 어떡해. 아, 너무 예뻐. 아, 말이 되냐, 이거? 너무 예쁘대요? 진짜 미쳤다, 미쳤다. 아, 진짜 미쳤다.
야, 드디어 밤비 마이멜로디 나왔다. 아, 예뻐 죽겠어. 이번 건 또 밤비 특집이었네. 아, 예뻐. 저 마이멜로디의 하늘색 리본이랑 밤비 모자가 진짜 찰떡입니다. 아, 예뻐. 여러분, 또 투명 색깔 보이죠? 또 누군가의 빨대가 왔다. 아, 진짜 미치겠다. 홍봉프린 단 이 캐릭터. 예준이 같은데? 이번 팩은 다 중복이었어. 근데 오히려 좋아. 아, 진짜 미쳤다, 이거. 와. 은호, 마이멜로디. 하민이 미쳤다. 아, 나도 늘려볼래, 나도. 아, 나도 늘려볼래. 아, 귀여워. 아, 미치겠다, 진짜. 와, 은호 쿠로미도 있었어. 와. 지금 예준이 빼고 산리오랑 찍은 거 다 나온 것 같은데? 너무 좋아. 쿠로미 부럽다. 나도 쿠로미 할래, 나도. 야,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이거 누가 봐도 노아 빨대잖아. 어떡해? 아, 나 못 보겠어. 아, 잠깐만. 아, 어떡해? 아!
나 진짜 노아 중복 나오는 거 다 내가 가질 거야, 진짜. 노아는 많이 나올수록 좋습니다. 아, 나 빨대 포카 어떡하는데. 베리즈다. 새로운 포카. 아, 나 약간 너무 좋아서 저 어이가 없을 정도. 아니, 근데 이 빨대 어떡하지? 이제 슬쩍 보자. 너무 예뻐, 어떡해. 아, 야, 이거 진짜 어떻게 보냐. 나 미치겠다. 제발요, 살려주세요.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laughs> 아, 너무 예뻐. 어떡해, 노아야. 아, 너무 예뻐.
어떡해. 아, 너무 예뻐. 귀여워. 아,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아, 진짜 이거. 너무 예뻐. 아, 진짜. 아, 진짜.
와, 진짜 미치겠다. 와. 아, 너무 예뻐. 진짜. 아, 진짜 세상에서 제일 사랑해, 진짜. 아, 이뻐. 아, 이게 하도 많아서 이게 중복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이번 팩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민이하고 밤비는 처음 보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노아 다 나온 게 아니었어. SD 카드 나왔고요. 그리고 우리 은호 빨대가 나왔어요.
아, 은호 윙크하고 있어. 진짜 미치겠다, 우리 강동원. 아, 너무 잘생겼어. 진짜 미치겠다. 아, 애들마다 이게 비교하는, 와, 이게 비교하는 맛이 있는데. 와, 진짜 너무 잘생겼다. 아, 가까이에서. 아, 잘생겼어. 아, 미치겠어. 아, 너무 설레. 아, 어떡해. 나 진짜. 아, 나 진짜.
자, 이번 팩은 이렇게 나왔고요. 우리 노아가 이렇게 은호하고 같이 이렇게 치고 있어요. 아, 귀여워. <laughs> 우리 노아. 아, 사랑스러워. 아, 미치겠어. 이번 팩도 다 중복입니다. 나 저 예준이 빨대가 잘 나온 것 같아. 오히려 좋아. 드디어 시나모롤 예준이까지 해서 산리오랑 들고 있는 친구들도 다 모았고요. 빨대는 밤비가 나왔어요. 나 지금 하민이 빨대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봐요. 나 예준이 빨대가 진짜 많이 나온다니까? 우와, 이거는 뿔라인 팩이다. 뿔라인 팩. 아, 노아 중복 너무 좋고요. 밤비 빨대 너무 예쁘고요. 아, 행복해. 중복! 노아 중복 너무 좋아요. 아, 노아야. 또 노아가 나왔어요. 아, 행복해. 어떡해. 어떡해. 여러분, 나 어떡해. 아, 노아 빨대 또 나왔어. 아, 진짜 미치겠다. 나 너무 행복해. 어떡해. 나 진짜 미치겠어요. 어떡해. 아, 너무 좋아. 진짜. 자, 마지막 7개 남았습니다. 여기에 하민이 빨대가 있어야 하고요. 제가 볼 때 노아는 다 나온 것 같거든요. <laughs> 와, 이번에 좀 새로운 포카 많은데요? 이거 두 개 다 처음 나온 것 같아. <laughs> 아, 드디어 하민이 빨대 나왔다. 와, 나 진짜 시겁했잖아. 그 예준이 이것도 처음 나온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아, 와, 하민이 엄청 귀여울 줄 알았는데 또 약간 멋있는데요? 섹시한데요? 와, 진짜 미치겠다. 와, 이 눈빛. 아, 진짜 미치겠다. 아, 빨대 다 모았다. 행복해. 야!
아, 노아 미쳤다. 진짜 노아 또 나왔어요. 나 너무 행복해. 나 진짜 지금 울고 싶어. 아, 진짜. 어떡해. 아, 미치겠다. 중복. 얼빵 노아 또 나왔어요. 진짜 미친 것 같아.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어? 에? 아, 노아 올클이 아니었네. 어? 아, 여러분, 저 진짜 이번 팩 미쳤어. 나 또 노아 또 나왔어. 이거 처음 보는 이 플라잉 포카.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진짜로? 와, 말도 안 돼. 나에게 이런 행운이? 아, 어떡해. 아, 행복해. 아, 나 진짜 노아 없이 못 살아, 이제. 아, 나 진짜 너무 좋아. 어떡해. 아, 나 너무 행복해. <laughs> 아, 아쉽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팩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정리를 해서 올게요. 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와, 씨. 우와.